안녕하세요. 이슈업입니다. 세계 최대의 테마파크 디즈니 월드는 단순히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유원지를 넘어 세상에 없던 경험을 선사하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발을 들이는 순간부터 마주하게 되는 고액의 청구서로도 유명하죠. 일주일에 1만 달러, 우리 돈 약 1,400만 원이 넘는 기본 여행 경비는 물론이고 자본의 힘을 실감케 하는 초고가 옵션들이 즐비한 이곳은 그야말로 공간 경험의 끝판왕, 이자 자본주의가 빚어낸 거대한 실험장이라 불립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압도하는 것은 바로 그 거대한 규모입니다. 플로리다의 월트 디즈니 월드는 서울시 전체 면적의 약 5분의 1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크기를 자랑하는데요. 한국인들에게 익숙한 에버랜드와 비교하면 무려 70배가 넘는 부지가 통째로 하나의 거대 제국을 이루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 전체와 맞먹는 이 광활한 땅 안에는 4개의 테마파크와 수십 개의 테마 호텔이 자리 잡고 있어 방문객을 외부 세계와 완전히 단절시킵니다. 하지만 디즈니가 진정으로 무서운 점은 그 거대한 땅덩어리가 아니라 그 안에서 방문객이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 지갑을 열게 만드는 치밀한 결제 장치들입니다. 디즈니는 지불의 고통을 제거하는 데 천재적인 재능을 발휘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손목에 차는 매직밴드 시스템입니다. 이 작은 밴드 하나가 호텔 키이자 입장권이며 동시에 신용카드 역할을 합니다. 물건을 살 때마다 지갑을 꺼내 현금을 확인하거나 카드를 긁는 번거로움, 즉 돈이 나간다는 심리적 저항을 기술적으로 지워버린 것이죠. 가벼운 터치 한 번으로 결제가 끝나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더 많은 기념품과 간식을 사게 됩니다. 또한 모든 어트랙션이 끝나는 지점은 반드시 화려한 굿즈샵과 연결되어 있어 방금 느낀 감동을 즉시 소비로 치환하게 만드는 고도의 동선 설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가격 정책 또한 철저히 자본주의적입니다. 2026년 현재 하루 수십만 원을 추가로 내야 하는 라이트닝 레인 프리미어 패스는 최대 449달러까지 치솟으며 줄을 서지 않는 특권을 판매합니다. 이는 자본에 따라 경험의 질을 계급화한다는 비판을 받기도 하지만 효율을 중시하는 현대인들에게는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디즈니는 다음 100년을 위해 단순한 관람을 넘어 VR, 로봇, 게임 기술을 결합한 차세대 영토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와 구글 딥마인드 등 글로벌 IT 거물들과 손잡고 만든 자율주행 로봇들이 파크를 누비며 실제 캐릭터처럼 관객과 상호작용하고 에픽게임즈와의 협력을 통해 테마파크의 경험을 디지털 세계로 무한 확장하고 있습니다. 결국 디즈니가 파는 것은 단순한 놀이기구가 아니라 자본과 기술이 결합되어 만든 대체 불가능한 몰입입니다. 지불의 고통은 잊게 하고 마법 같은 경험은 현금화하는 이 치밀한 비즈니스 설계야말로 에버랜드 70배 크기의 이 거대한 영토를 움직이는 진짜 엔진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이슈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